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요한계시록은 사실은 요한이 대필한, 기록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 자신이고 창조주 하나님 자신이 사람으로 태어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앞에 주가 붙으면 주라는 말은 아도나이, 히브리 말로 아도나이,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영어로는 로드라는 대문자로 이렇게 쓰고 있지만은 이 앞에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정말 퍼펙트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수 크리스토스라는 이 헬라어의 모든 그 <clears throat> 알파벳의 음가를 더해보면 888이 나옵니다. 888. 8은 부활의 수죠. 안식 후 첫날 예수님이 부활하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도 8일째 했죠. 이 세상이 천년왕국이 7천년째 이제 이루어지게 되죠. 8천년째는 무궁세계가 열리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8이라는 수는 이 세상도 7일을 기준으로 해서 반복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쨌든 주 예수 그리스도 이 이름에는 모든 비밀과 신비와 하나님이 모든 것들이 여기 예수님 안에 다 있는 것입니다. 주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예수는 마태복음 1장 20절의 말씀대로 저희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수님의 그 예수라는 그 이름의 뜻이죠. 이렇게 나와 있죠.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정확하게 그 이름 그대로 이 땅에 오셨고, 우리가 그 모든 말씀을 찾아보기에는 너무도 방대하기 때문에 이사야서에 또한 미가서에 다 주님께서 이 땅에 태어날 것을 이미 오래전에 구약에 예언했죠. 그래서 그 주님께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서 어떻게 하셨냐면 여기 있죠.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이렇게 정확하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자신을 희생하신 분이십니다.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이라고 기록된 제목이 붙은 사실은 내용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죠? 모든 것을 열어 제끼는 겁니다. 아포칼립스라는 그 헬라어의 원어의 뜻은 뚜껑을 열어 제끼다라는 뜻입니다. 보여주다라는 겁니다. 근데 계시록을 덮고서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보이지 않죠.
온전히 보이지 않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이건 성부 하나님이죠. 영원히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신 것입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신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시사 반드시 속게 될 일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천사를 요한에게 보내어 지시하신 내용이 바로 요한계시록 1장에서 22장의 이 내용이 되는 겁니다. 특별히 2장부터 이렇게 주님께서 22장까지 기록하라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요한은 자기 자신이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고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고 자기의 본 것을 다 증거하였다라고 했습니다. 다 증거하였다. 다 증거하였다. 부분적으로 내가 필요한 것만 얘기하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참고서 정도로만 생각하고 내 배만 불리고 내 교단, 내 교인을 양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거로 이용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주님께 한 그대로 순종해서 증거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는 복이 있고 듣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다 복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7가지 복 중에 하나가 이런 복이 여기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읽는 자는 단수고 듣는 자들, 기록한 것들, 지키는 자들 복수라고 해서 읽는 사람은 종이 하나고 또 많은 듣는 자, 기록한 지키는 자들이 있다라고 보지만 또 영문으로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그 히브리 헬라 원전을 보면서 또 다르게 번역한 것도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모든 사실은 어쨌든 이것은 그 종들에게 주님께서 보이시려고 요한을 통해서 대필하게 하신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들, 예수님의 종들은 사실은 이 모든 말씀으로 무장하고 끝까지 나팔을 불면서 이 땅에서 자기가 처해진 위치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다가 주님의 나팔소리, 마지막 나팔소리를 듣고 주님 앞에 우리는 영광스럽게 올라가면 되는 겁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다가. 요한계시록 1장 4절에 볼까요? 요한은 이거 수신자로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입니다. 이 아시아라는 것은 지금의 소아시아로서 Minor Asia, 터키 지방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밑에서 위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반 저렇게 돌면서 이렇게 소아시아에 퍼져 있는 교회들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히 우리가 믿지 않으면 성경이 또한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의 진리요 비밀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와 성부 하나님이 되겠죠. 이 모든 것들은 또 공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또 내포하고 있습니다. 또 그 보좌 앞에 일곱 영과 그 성령 하나님을 예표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땅에 태어나신 성자 하나님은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이 머리가 되신 예수님으로 우리가 모든 은혜와 평강이 오기를 사도 바울은 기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놀라운 사역이 없이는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연결되지 않습니다. 땅의 임금들이라고 하면 지금 세상의 어떤 왕들이 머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의 모든 중심과 중심과 주권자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천년왕국에 많은 왕들이 있을 텐데 역시 그 왕들 중에 왕도 역시 예수님이라는 것이고, 그러니까 이 땅에서 구속함을 받은 백성들이 주님의 명을 받들어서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할 텐데 그 왕들 중에 또 왕도 예수님입니다. 재림하신 주의 그 다리에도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는 이름이 적혀있지 않습니까? 피 뿌린 하나님의 말씀의 옷을 입고 백마를 타고, 우리도 백마를 타고 예수님을 따르고 므깃도 평야 산곡에 나타나서 적그리스도와 666 인류를 이제 진멸하게 될 것입니다. 안타깝지만은 예수님 앞에 돌아오지 않은 인류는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사랑에 근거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피를 흘려주심으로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겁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 죄의 문제였죠. 그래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라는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의 이 말씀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육신을 가지고 태어나셨죠. 그 하나님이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십자가를 통해 죽으심도 나를 위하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모든 게 예수님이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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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모든 것이 다 우리의 허물, 우리의 죄악, 우리의 평화, 우리의 나음입니다. 예수님은 전혀 죄가 없던 분이었죠. 영원한 하나님이신데 인간을 사랑하셔서 6시간 동안 십자가에 어린 양 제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 때문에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부활하셔서 세마포를 그곳에 놓고 부활하셔서 우리도 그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증거하다가 그 세마포 옷을 잘 입고 주님 앞에 어린 양의 신부가 되어서 영광스럽게 주님을 만나자고 하면서 이 땅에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 세마포, 부활의 세마포가 무덤에 놓여 있었죠. 우리는 그 세마포를 입고 주님을 증거하고 주님의 우리 안에 사는 자로서 이 땅에 살다가 홀연히 우리는 이 땅을 떠나가게 될 겁니다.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나라와 제사장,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 그 지성소 백성입니다. 예루살렘의 신부입니다. 1층천, 2층천, 3층천, 그리고 그 시온 중에서 예루살렘은 아버지 하나님의 지성소가 있는데 그곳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 놀라운 특권은 어린 양의 피로써 구속함을 받은 5차원의 신앙의 단계를 이룬 아비의 마음을 품은 말씀의 측량을 충만히 받아서 헤엄쳐 건너가는 그러한 자들, 그래서 나라와 제사장을 삼았기 때문에 우리는 천년왕국에서도 주님과 더불어 왕노릇하고 영원한 나라에서 주님과 동행하게 될 겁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러기에 그분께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우리는 원하고 원하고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서에 보면 이와 같이 천년왕국의 그 놀라운 그 나라가 올 때 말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그 측량이 있습니다. 그 에스겔을 보면 이렇게 문지방에서 물이 나오고 이렇게 생명의 물이 나오는데요. 그 측량줄을 갖고 이렇게 47장에 보면 측량을 하지 않습니까? 물을 측량하죠. 사실 이것은 천년왕국, 백보좌 심판 때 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을 1,000척씩 1,000척씩 네 번을 측량하는 거지요. 그래서 다시 1,000척을 측량하니 창이라에 헤엄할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이런 신앙의 단계 말씀으로 충만히 우리가 예수님의 피와 말씀으로 메시지로 우리가 충만한 자들이 예루살렘 성에 거하게 될 겁니다. 온 세계 만방곡국에서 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피와 피로 씻음받고 하나님 아버지와 어린 양 앞에 서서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주님을 만나게 될 겁니다. 계시록 7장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침받은 후에, 이 일 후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큰 환난에서 나와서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나 등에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흰 옷을 입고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찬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놀라운 거죠? 자, 이들이 큰 환난에서 나옵니다. 큰 환난. 큰 환난에서 오직 예수님의 피밖에 없는 것입니다.
계속 강의하겠습니다.